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선익시스템이라는 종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살펴보면은 다른 종목들이랑 좀 비슷하게 시장 하락에 따라서 동반 하락하는, 이렇게 동반 하락하는 전형적인 최근 주식시장의 흐름이죠. 저번 주까지만 놓고 보면 그런데 이번 주부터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줬죠. 최근 시장답지 않게 이렇게 거래량이 좀 붙어주면서 큰 폭의 시세를 보여줬고 241선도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241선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그럼 우리는 일단 이 241선을 지지하면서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해줄지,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지 아니면은 횡보를 할지 그 여부를 좀 지켜봐야겠죠. 뭐 이런 것도 지켜보려면은 어떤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 건지 알아야겠습니다. 우선 애플 이야기를 잠깐 해야 되는데, 애플이 이번에 XR 기기를 출시한다는 내용이 있었죠. 지금 XR기 1세대 제품은 뭐 테스트 단계에 접어들었고 바로 2세대 기기를 출시한다고 하는데 24년을 목표로, 자, 이 XR 기기를 24년을 목표로 잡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은 뭐 이것저것 나와서 여러분들 머리가 좀 복잡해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우리는 그냥 애플이 이 XR이라는 새로운 기기를 개발하고 있고 출시를 한다, 뭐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뭐 플러스로 조금 더 알아두면 좋은 게 이제 메타버스죠. 자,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기기들이다. 이 출시하는 기기들이 메타버스에 관련된 기기들이다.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오실 것 같은데, 오늘 우리가 알아보는 이 선익 시스템은 이 메타버스에 관련된 종목이죠. AR 기기 그리고 VR 기기를 생산할 때 사용되는 그 증착 장비 공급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에는 다들 좀 관심도가 낮아졌는데 언제라도 다시 튀어오를 수 있는 섹터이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만 잘 모르고 있는 사실 중에 하나가 지금 메타버스 기기 시장이죠. 자, 메타버스 기기 시장. 뭐 아까 말씀드린 뭐 XR도 있겠고, 자, XR 그리고 VR도 있겠죠. 자, 이 메타버스 기기 시장이 지금 매해마다, 자, 이 매해마다 80% 이상 고속 성장을 하고 있다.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라서 애플이 이런 기기를 연구하고 관련된 기술을 가진 그런 기업들을 찾고 있을 때, 아직 이런 기업들이 부각받기 전일 때 먼저 알아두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저평가, 자, 저평가 고수익이죠. 자, 저평가 고수익. 이거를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평가 고수익 종목으로 제가 저번 달부터 강조드렸던 종목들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 종목들. 자, 나무가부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까지. 자, 이 종목들인데 제가 왜 강조드렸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기 수익으로는 나무가 그리고 지니틱스를 제가 안내드렸고, 나무가는 여기 보시면은 제가 8월 2일에 안내드리고 난 이후에 8월 8일 1차 VI 달성하면서 수익 챙겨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니틱스도 제가 8월 3일, 자, 이때 개장과 동시에 안내드리고 나서 1차 VI 달성했으니까 수익 챙겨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보면은 개장과 동시에 이렇게 상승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정상 단기 수익을 챙겨가기 어려우신 분들은 스윙주에 집중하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윙주로는 성일하이텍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제가 안내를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성일하이텍은 8월 5일에 어떤 이유로 추천을 드렸는지 관련 기사와 함께 안내를 드렸고, 최근까지도 이렇게 제가 강조드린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거 성일하이텍의 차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강조드린 이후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현재는 50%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죠. 제가 채널에서는 8월 초부터 이렇게 8월 8일부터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고, 최근까지도 이렇게 강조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채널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는 7월 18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유튜브 영상에서 7월 18일에 이렇게 안내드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강조드린 종목들이 그냥 가격이 올라가서 추천드린 게 아니라 어떤 이슈가 있는지 참고하시라고 항상 제가 관련 기사까지 붙여드리고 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안내드리고 나서 방산 섹터의 호재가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현재는 80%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 종목으로 수익을 보신 분들, 그리고 스윙주로 현재도 큰 수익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 종목들을 놓쳐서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럴 줄 알고 제가 9월을 주도할 세력 매집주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8월달 종목들보다 더 크게 상승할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고, 현재 주포 세력들이 매집하는 단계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세력의 관점에서 시장을 바라보고 종목을 선택해야 돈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돈은 곧 수익이니까 우리가 그렇게 바라봐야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매집이 마무리가 되기 전에 우리도 세력처럼 이 종목의 매집을 들어가서 매집이 끝난 시점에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9월 들어가면서부터 계단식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빠른 시일 내에 매수를 하셔서 계좌에 보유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곧 추석 연휴죠. 이 종목으로 연휴에 나간 지출 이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무료로 안내받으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자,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종목에 대한 매수가, 자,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남겨주셔서 50% 이상의 수익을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제였죠. 영상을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에게 제가 간단하게 성일하이텍 2차 매수가까지 답장을 드렸고, 현재 추가적인 브리핑을 드리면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어려운 시장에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수익도 가져가고 소통도 하면서 재밌게 주식 투자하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선익 시스템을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5거래일째 이렇게 상승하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슈도 있지만 최근에 삼성의 한종희 부회장님이죠. 자, 이걸 제가 적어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의 한종희 부회장. 한종희 부회장이 9월 1일이었죠. 자, 9월 1일. 자, 9월 1일에 베를린에서 열린 국제가전박람회에서 기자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자, 여기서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더 많은 기술을 보여주겠다. 로봇이나 인공지능을 더 대중화시키겠다. 이 대중화가 좀 중요한 키워드인데 이 대중화시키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선익 시스템으로 수익을 보려면은 이거를 언제 진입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언제 진입을 해서 정리는 언제 할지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자, 매수 매도 타이밍이 중요하다. 자, 이게 중요할 텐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섹터가 이 메타버스입니다. 저 메타버스에 관심이 정말 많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섹터인데 이 선익 시스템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제가 잘 정리를 해뒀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전망까지. 이 전망이라는 거는 선익 시스템뿐만 아니라 메타버스의 전반적인 메타버스의 전망, 자, 전망 제가 이렇게 다 잘 정리를 해뒀으니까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죠. 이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010-2871-4464 이쪽으로 문자로 선익 시스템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매매 시나리오부터 전망까지 디테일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또 애플에서 계속 연구하고 있는 이 메타버스, 그리고 삼성에서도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는 이 메타버스, 이런 내용들에 대한 추가적인 브리핑까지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주셔서 꼭 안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금리 인상 문제, 금리 인상 문제.
그리고 환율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죠. 자, 환율 급등 문제로 인해서 지금 변동성이 정말 크고 난이도가 높은 시장입니다. 자, 앞으로 시장이 더 악화될 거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더 많아지는 상황에서 아무런 대응책 없이 지켜보시다가는 현재 마이너스인 계좌 상황이 보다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정말 큰 상황입니다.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시장에서 대응책 없이 그냥 지켜만 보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현재 시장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섹터를 주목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문자로 숫자 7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시장 대응법부터 종목 대응법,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까지 전부 무료로 안내 받아가셔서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제가 꾸준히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응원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